그 많은 분들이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십구 사태를 겪으면서 어, 백신 작동 이후의 세계가 어떻게 펼쳐질까 굉장히 궁금해하실 텐데요. 각자 경제, 산업, 기술, 정책, 자신만의 고유한 영역을 바탕으로 해서 어, 종합적으로 코로나십구 이후 백신 동작, 작동의 시대를 예측했다라는 데 큰 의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기술 분야를 맡았는데요. 어, 기술 쪽에 있어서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기술 개발이 굉장히 가속화된 그런 영역도 분명히 있고, 그리고 코로나십구로 촉발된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각국 정부들이 여러 가지 재정정책을 집행하고 있는데, 이 재정정책이 또 집중되고 있는 그런 기술 영역들이 있습니다. 아, 이 과정을 통해서 기술, 기술에 있어서 굉장한 패러다임 변화가 일어날 것이고, 어떤 분야의 기술 어느 정도까지 알고 계셔야 좋을지 제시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 분야에 대해서 좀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은 코로나로부터 완전히 회복되어서, 어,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코로나 이전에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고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요와 투자로 이어지지 못했던 많은 기술들이 급속하게 사회에, 우리 생활 속에 그 터져나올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합니다. 저는 기술 측면에서 이천이십이 년은 테크놀로지 푸시의 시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우리 상상 속에서만 머물렀던 여러 가지 기술들이 이제 우리의 실생활 속에 하나둘 구현이 되고 있고, 어, 경우에 따라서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상상력 자체를 뛰어넘는 굉장한 기술들이 앞으로 우리 눈앞에 펼쳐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나라의 많은 기업들 그리고 개인들이 이 기술의 발전을 제대로 이해하고 이 코로나십구로 촉발된 위기를 기회로 삼, 삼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